아무튼 횡성 한우축제 오늘 오신 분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시라고 장금이가 기원 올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너를 내 가슴에 속삭이던 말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바라볼 거면서 사랑이 무슨 사랑, 철없던 불장난. 사랑한다 했니, 영원하자 했니, 이 나쁜 거짓쟁이야. 리듬 박수 같이 치고, 어이구, 박수 같이 돌게. 그래, 이쪽도 같이 그냥 박수 치면 건강에도 좋아지셔요. 예, 어이구, 아따 뭐 연기도 나오고 좋다. 야, 쭉. 이 나쁜 거짓쟁이야, 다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손가락 걸었던 그때 그 맹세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 내 가슴에 깊은 멍을 남겨놓을 거면서 저만 혼자 도망갈 거면서 사랑이 무슨 사랑, 엉터리 풋사랑. 사랑한다 했니, 영영 이별이니, 이 몹쓸 거짓쟁이야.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바라볼 거면서 사랑이 무슨 사랑, 철없던 불장난. 사랑한다 했니, 영원하자 했니, 이 나쁜 거짓쟁이야. 차렷 경례. 이야, 괜찮았어요?
네.
아, 앵콜 맞아요?
앵콜!
야, 기분 좋네, 기분 좋아. 그래도 목구멍 다시 터져도. 근데 왜 걸려도 나는 맨날 이런 것만 걸리고 자빠져. 아, 다른 형들.
앵콜!
앵콜 그래, 엄마. 아니, 오빠 좋아서 그래. 저거 봐, one, two, 둘이 상태 똑같네. 아이고, 난 인연이 엄마 좀 이쁘다 보니까 상태 안 좋은 것들이 좀 많이 걸려. 내가 남자 복이 없어, 남자 복이. 내가 팔자가, 내가 무슨 이거 뭐 그지 새끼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여.
맞아요.
내가 딱 알아보니까 사실 스님 팔자, 보살 팔자, 뭐 뭐시기 이런 거 해 처먹어야 된대. 근데 그런 거 안 해 먹으니까 몸뚱아리가 아파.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북치고 장구치고 하고 다니면 조금 덜 아프고 그러더라고. 엄마 이쁘게 좀 찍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알았어. 그래, 둘이 술 마시고 있어. 그래, 알았어, 씨발. 귀신은 뭐 하나 몰라. 저런 것들을 세트로 잡아가지. 아유, 세상에. 환장하겠네. <laughs> 노래 한 곡 더 할까요? 야, 이제 어느덧 오늘 벌써 3일째 됐죠? 막 정들자 이별이요. 세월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 엄마 아버지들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행사할 때 나오잖아. 편안하게 놀아, 박수도 치고 함성도 질러. 집구석에서 TV만 그 뉴스 볼 게 뭐가 있냐. 맨날 죽이고 살리고, 그죠? 저 김정일이 아들 새끼 그 새끼는 맨날 핵 쏜다 지랄병 하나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데 나, 아, 안녕하십니까. 아니, 엄마는 밤에도 선글라스를 글쎄 끼시고 누가 보면 안마 시술소 소장인지 알겠다. <laughs> 장금이가 엄마하고 이렇게 아버지들한테 막 짓궂게 해요. 그 재밌으라고 하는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마세요. 노래 한 곡 더 가자. 노래 한 곡. 어떤 노래를 엄마는 좋아하는지 뭐 듣고 싶은 노래 혹시 있으세요? 너는 거기서 막걸리 먹고 있어. 오라버니. 그리고 여기는 안동역. 자, 저쪽은 뭐 해드릴까요? 여기는 아무 생각 없어요. 지금 아무 생각 없네. <laughs> 뭐야? 내 나이가 어때서?
오빠 나이가 어때서? 그래, 한참 돌아갈 나이인데. 아, 그래요. 오빠를 위해서 내 분갈이 어때서? 그거 한번 해드릴까요? 오케이. 야, 저 오빠가 쌍불알이래요. 야야, 쌍불알 그 노래 좀 깍깍 찍어줘봐라. 요 컵 하나만 갖다 주고. 자, 저기 뭐야, 일요일날 아침 12시에 누가 나오죠? 일요일날 아침 12시 전국
노래자랑!
전국 노래자랑 나오잖아. 우리 영원한 오빠 송해 오빠가 나와가지고 막 노래를 했어. 근데 며느리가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그때 오승근이가 나와서 내 나이가 어때서를 불렀단 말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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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이러니까 며느리 개 같은 년이 승질 나니까 아주 설거지 팍팍 하면서 저승가기 딱 좋은 나이인데 깍두기로 맞박새를 그래. <laughs> 자, 내 나이가 어때서 뮤직 큐 가자. 박수 치고 잘 치는데 아시고 좋다. 아따, 야, 여기 봐봐, 박수가 잘 가니까 요것도 잘 들어가. 오늘 한 놈만 걸려라. 뒤진다. 이야 이야 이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시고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잘한다. 우리 조태야 마시고 에헤. 이야 이야 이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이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아이고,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전국적으로 박수. 야, 야, 저 뒤에 뭐 메인 무대 김용님이 뭐 이런 것들보다 내가 부럽지 않다.
끝내준다, 끝내줘.
오늘은 기분 짱이다.
맞다.
그리고 오늘 꽃미남이가 나 한 번 준다고 약속하더라, 쥐새끼야. 내가 지금 5년째 한 번 달라고 달라고 해도 안 준다 하더니, 아버지 뭐 꺼내요. 안녕하세요. 아니 분장을 안 해도 그지 새끼 같이 보네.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상감마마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예, 이런 거를 좀 배우라. 이런 거는 내 나이가 붕할 이런 거 좀 하지 마. 친척만 하지 말고 이런 거 꽂으라 이 말이여. 아, 집구석이 어려워 어려워. 집문서도 받아. 그리고 현금을 안 갖고 왔으면 저기 국민카드, 삼성카드 받습니다. 3개월 무이자. 자, 똥구녕에 긁으면 됩니다.
아이고 잘하봐라.
아이고 세상에 환장하겠다. 예? 오라버니 해드릴까요? 오라버니 해드릴게요. 뭐 보고 싶은 오라버니 있어요? 어떤 새끼가 버리고 가진 않았죠? 오라버니 해드릴게요. 올해 나이가 어떻게 돼요?
41요.
41살. 아우 세상에.
끝내주잖아.
아주 좋은 나이예요. 내가 올해 나이가 잔나비 50살. 근데 요 하체 나이가 41살. 많이 써먹지를 못해. 야, 그 오라버니 언니가 뭔 사연이 있는 갭이다. 그거 하나 해주고. <laughs> 재밌어요? 오라버니 한 곡 더 해드릴까요? 그래, 무지켜. 아주 오늘 신나게 한번 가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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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사랑하지 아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점점 마마 성우님 만나갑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끝났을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다같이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그대로 춤을 하셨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떨고 있어요. 내 영원한 오라버니. 잘한다. 야, 요즘 뭐 여자도 하나 더 왔나? 야, 뭐 알바 왔나? 나 출제. 좋아, 좋아. 아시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고마워. 지금 이대로 춤춰도 하셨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떨고 있어요. 내 영원한 오라버니. 내 영원한 오라버니. 차렷 경례.
야, 아이고 고마워. 예, 마음에 풀려서. 앵콜.
앵콜!
아유, 오빠 고마워. 박자도 맞아. 아유, 엄마 내가 팔자가 이래. 다 주위에 이런 것들만 있잖아. 이쪽 보고 해야지. <laughs> 내가 하필이면은 팔자가 봐봐 엄마 내 얼굴을 봐봐.
호랑이한테 물렸잖아.
이목구비가 뚜렷한 것이 내가 어디 봐서 여창사하게 생겨서 아버지.
이뻐 이뻐 이뻐.
야, 이놈이 아 인연이 왜 남의 다리를 보고 지랄이요.
코리아다 울고 간다.
<laughs> 다리 보면 다 나를 여자를 안 보고 남자로 본단 말이야. 안 그래도 지금 젖도 없어서 속상해 뒤지는데 이게 오늘 진짜 깡통으로 맞아야지. <laughs> 어쩌고 하는 말이고요. 아까 누가 안동역 했어? 안동역.
안동역 했잖아.
어디? 언니야. 요쪽 여기야. 오빠야. 오빠는 돈 있어 보인다. 혹시 이런 색깔 하나 있어? 이런 색깔 하나 있냐고 심사임당 이런 거.
없는가 봐.
그래 하나만 먼저 꽂아주면 안 돼? 내가 지금 오늘 생리통이 너무 심해서 그래. 언니 대가리 숙이고 있어봐 오빠. 아무거나도 하나 줘봐. 아우 씨부라 힘들어. 하루 종일 이게 내가 뭐 하는 짓인지 몰라 오빠. 안녕. 그래 뭐 어디 뭐 지갑을 꺼내든가 해야지 왜 손만 잡고 그래? 뒤에, 야야 뒤에 나온다. 총무님이 나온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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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머 고마워. 감사해요. 언니 고마워 정말. 언니는 알았어 알았어 오빠 거기에 가만히 있어. 내가 노래는 새벽 3시에 시켜줄게. 야 근데 언니는 정말 바스를 잘 벗었다. 세상에 참 잘생겼잖아. 뭐 하려고 웃음 벗고 지랄병이냐. <laughs> 오빠 알았어.
엠비바 그러죠.
야 안동역 멋지게 한번 눌러줘 지금. 오빠 그리고 너는 거기 찌그러져 있어. 오늘 깡통으로 맞박 맞기 전에. 자 안동역 오빠 여기서 춤 잘 한 잔 먹고 있고 그래 세상에 뭐 아랫도리는 건강하시고 그래 건강하고 춤 잘 출 수 있지. 자 안동역 멋지게 가보자. 뮤직 가자. 자, 인사 잘하고 그래 춤춰. 오빠 잘해. 아이고 이거 또 할 줄 아네. 밑에 닦아주는 거 내가 닦아줄게. 에 박수. 언니 고마워요. 예. 춤춰 춤춰. 바람에 날려버린
예.
어느 내 생각 첫눈이 내리는 날 역 앞에서 만나자고 한 사람. 2절 줄게, 2절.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 안타까운 내 맘 너무 2절 드릴 거야. 예. 기적소리 끊어진다네. 자, 무대로 올라오세요. 남자키 맞춰주세요.
횡성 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울산에서 왔어요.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떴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맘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맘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와우, 씨, 야, 오빠는 선물 줘라. 여투가 많이. 그 다음에 38만원짜리 악어백 있잖아. 사은품으로 드려. 언니 태국에서 선물 받아온 거 있지? 박수 한번 주세요. 진짜 노래 잘하죠? 야, 진짜 멋지다. 진짜 멋져, 오빠.
오빠 들어가 있어. 조금 이따 또 잘 모실게. 아고빼, 아고빼 지금 공연하니까 공연 끝나고 또 해줄게, 오빠. 아유, 또 이거, 아이고, 그러니까 한마디 좀 해줘.
제가 그 전국 8도 다 다니면서 5분이 5만 원 주고 방곡하는 거 처음 봤습니다. 이거는 아니거든요. 한국 대회 되겠습니까? 여러분 박수 주세요. 박수. 손윤직이 한번 하겠습니다.
네, 왜냐면 또 전국에서 또 다 왔잖아. 그지, 오빠? 오빠 기분만 또 살릴 수가 없잖아. 감사해요, 오빠. 조금 이따 또 시켜드릴게요. 아우, 세상에. 아이고, 살 수가 없어, 살 수가 없어. 야, 보릿고개 하나 눌러놔. 보릿고개. 보릿고개 신나게 4분의 4박자로 해. 알았지? 알았지? 알았어, 오빠. 아이고, 그러면 좋은 일이 또 생겨, 그냥. 차려! 경례 가자. 크게 박수 한번 주세요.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힘듭니다. 예. 조심해 가세요, 사모님. 예. 예. 저, 아시고, 더 크게. 에헤. 더 크게 치요. 아시고. 아유, 뛰지 마라. 해거질러 보릿고개길 주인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뱉어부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적은 모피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아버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마리 보릿고개야. 골피 꺾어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어. 중간 박수 한번 주세요. 아따, 분위기 좋다. 감사합니다. 이럴 땐 여러분의 박수의 힘을 입어 장금이 요거 더 열심히 돌리고 자빠졌네. 에헤헤. 아야, 우지 마라. 해거질러 가슴 보리 고갯길 줄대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어찌 사셨소. 작은 못 비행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니처럼 믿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빛 꺾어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빛 꺾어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행복이었소. 전국적으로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예. 세상 갔어? 아이고 무서워 뒤지는 줄 알았네. 승질머리하고 뒤질 때 돈 가져가나. 아이고 세상에. 아무튼 야, 이번에는 우리가 쇼를 좀 화끈한 걸로 하자. 내 오늘 있잖아 기분도 꿀꿀하고 생리통도 심하잖아. 팔구야, 나 있잖아 그 아라비안 나이트에서 했던 거 어우동쇼 준비 좀 해줘. 그 준비 좀 해주고, 공주야 개 같은 년아 후라시 좀 갖고 와봐. 후라시. 우리가 사실 정말로 엄마 차라리 우리 횡성 군수님이 장금아 일로 와라 여기 초청을 딱 해줬어요. 출연료를 저 뒤에 가수들 오잖아요. 설운도, 태진아, 신유 이런 애들 오면 700만 원, 800만 원을 받습니다. 노래 세 곡, 네 곡을 해요. 걔네는 이런 생으로 노래를 절대 안 해요. 저기 그거 음반만 틀어놓고 입만 뻐끈뻐끈해. 근데 우리는 아침 9시부터 어제도 새벽 1시 반까지 했어. 하루에 노래를 한 40곡씩 해. 근데 우리 출연료가 없어. 군수님이 이렇게 땅만 빌려줬어. 장금아, 너가 알아서 먹고 살아라. 그래서 중간중간에 뭘 팔고 해요. 이 새끼들요, 그지 새끼가 11명 온 것 같아. 하루에 밥 세 끼 먹는 것도 엄마 여간내기 힘들어. 그리고 무슨 모텔이 그래 비싸냐. 어제는 방도 없어갖고 저 여자 남자 같이 재워놨더니 어떤 새끼가 지나가긴 지나갔는데 <laughs> 어떤 새끼가 지나간지 피곤하니까 지나가긴 이 새끼 대가리를 잡아야 되는데 피곤하니 못 잡아서 저 새끼들 중에 한 명은 있을 거예요. <laughs> 아.